자녀의 공부방 고민이 크다는 첫 번째 가족입니다.
저는 을로초등학교에 다니는 5학년 함준혁이라고 합니다.
저는 을로초등학교 다니는 함천 2학년입니다. 저는 을로초등학교 유치원에 다니는 한지원이라고 합니다.
시간이 참 빠릅니다. 정신없던 다둥이 유아 시절을 지나 어느새 하나 둘 본격 학령기에 접어든 새 아이.
저기 배고파?
보살핌에 집중했던 부모의 역할에 하나가 더 추가됐습니다. 바로 공부 챙기기죠.
지훈아 그거 해. 할 거.
다 했어?
다 했어? 응.
돌아서면 금방, 다시 돌아오면 끼니 챙기랴.
야, 준혁이 먹을래 이거? 먹을래?
각각 다른 아이들 스케줄 챙기랴.
응? 다 먹었어?
하루가 바쁘게 돌아갑니다.
저 육아휴직 중이라서. 제가 원래 일을 했는데 와이프가 집에 있었고 저희는 애가 셋이니까 맞벌이가 힘들거든요. 그러니까 와이프가 일을 나가고 제가 육아휴직을 쓴 거죠.
문 쾅 닫고 각자의 동굴 속에 들어가 있기보다는 아직은 옹기종기 함께하는 시간을 좋아하는 나이.
뭐 넷이서 못해.
삼남매가 집안에서 대부분의 시간을 머무는 곳은 바로 거실입니다.
솔직히 안방은 잠만 자고 그 잠자는 시간을 제외하고는 전부 다 거실에서 생활하니까 모든 걸 하는 거죠. 모든 걸 하는 공간.
거실 중심 생활에서 약간의 변화가 생긴 건 올해 초 첫째 준혁이가 고학년이 됐기 때문입니다.
이걸 해야 되는데.
더는 미룰 수 없다는 생각에 준혁이에게 방 하나를 독점 배정하고 좋은 책상도 마련해줬습니다.
너 몰라서 이렇게 또 풀어줘야 돼?
아니, 푼 거요.
다 틀린 것 같은데?
푼 거예요.
아직 어린 동생들과 준혁이의 입장은 사뭇 달라졌습니다.
거의 공부는 방에서 하고 그 노는 거는 동생들이랑 여기서 놀 때도 있고 밖에서 놀 때도 있고.
아직 초등 고학년 지위를 획득하지 못한 동생들의 위치는 애매합니다. 방 배정은 나이 순대로 둘째 채원이에게도 임시 방편 자기 공간을 마련해주기는 했습니다.
자기만의 공간이 갖고 싶다고 선택하게 했는데 저기를 선택하더라고요. 그래서 엄마가 원래 화장대였는데 엄마 화장대를 다 치우고 본인이 썼어요. 의자도 주문해주고 다 썼는데 처음에는 거기서 공부하고 막 하더니만 최근에는 혼자 좀 이렇게 떨어져 있잖아요. 싫다고 나와서 하더라고요.
오빠 방이 부러워서 자기 공간을 요구했지만 자신이 원했던 느낌은 이게 아닌 듯. 왠지 들어오고 싶지 않은 곳이 된 채원이의 아지트입니다.
마음에 들어요?
보통?
보통? 왜 보통이야?
일반 책상보다는 살짝 안 좋으니까. 여기는 원래 화장대였고 오빠 방은 진짜 책상이니까 좀 다른.
채원이도 그럼 진짜 책상에 갖고 싶어? 어디다 놓고 싶어, 책상?
거실.
거실에다 놓고 싶어? 왜?
거실에 편해.
결국 두 자매가 자연스레 또 모이는 곳은 거실. 책상이 없으면 없는 대로 엎드려서 공부할지언정 거실이 마음 편하답니다. 언제쯤 자기 방 차례가 올까 막내는 서운합니다.
아니, 저는 그 방이 없어가지고 거실에서 소파에서 조금 슬퍼요. 자기 방에서 공부할 수 있고 거실은 좀.
성별도 성격도 제각각인 남매들, 각자 방 하나씩 배분해준다는 게 쉬운 일은 아니죠.
가장 좋은 방법은 방 4개인 집으로 이사 가는 건데 그것도 쉽지가 않고, 그래서 방 4개인 40평짜리 아파트가 많지 않고 또 비싸잖아요. 막내도 내년에 학교 가니까 이제 공부해야 될 시기니까 거실을 해서 이렇게 딱 꾸며놓으면은 저도 딱히 그 결정을 못 내리겠어요. 어떻게 해야 될지.
방 개수가 부족할 경우 넓은 집으로 이사가지 않고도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좋은 방법이 없을까요? 선뜻 거실 공부를 실천하지 못하는 고민 많은 부모들을 위해 거실 공부의 대모, 그녀가 직접 한국에 왔습니다.
皆様こんにちは。日本から来ました佐藤良子です。
공부 공간의 실전 멘토 사토 료코 씨. 자녀 4명 모두 도쿄대 의학부 합격이라는 엄청난 자녀교육 성과로 일본 학부모 사이에서 엄마 전문가로 명성을 떨치고 있는데요. 공부 비법의 핵심은 바로 거실 공부.
最初から勉強部屋一切なしで大学入試までリビング学習になりました。私は8割だと思います。
공부에 기본 속성이 있다는데요.
子供はね、親の目の届くところで勉強する。これがやはりね、一番のやっぱ基本だと思います。子供って基本的にはね、勉強は嫌いなんですよ。だからね、結構厄介な生き物なんですね。で、そういう子供たちをちゃんと勉強させて、大学に合格させるっていうのはなかなか大変なんですね。
이곳이 4명의 의대생을 키워낸 바로 그 거실입니다.
これ我が家のね、部屋なんですけどね、もともとこれリビングだったんですよ。で、親のね、居心地のいい、大人の居心地のいいリビングで、ソファーがあって、テレビがあって、ちょっとこうおしゃれな食器棚とかあったりとかしてたんですね。でもね、子供が生まれたら、その横でテレビがなんか音がしてるのに勉強するっていうのはしないですよね、それは。テレビをね、その2階に上げたんですね。でね、ソファーが居心地のいいソファーがあったんですけど、ソファーはね、捨てました。で、捨てて、で、ここをリビングだったのをリビングで勉強するんではなく、リビングを勉強部屋に変えたんです。だこれはなんかね、どう見てもね、リビングの跡形もなくリビングじゃなくなってますけど、で、そのちょっと手前がね、キッチンなんですけどね、私が常に料理をしながらリビングを見るっていうことなんですね。で、それと全員一斉にしますから、子供4人のうち1人がね、勉強したくないとかって言える雰囲気じゃないんですよ。だからね、子供って家の中の環境で育ちますから、我が家はこれでずっと寝る時以外は全部ここでみんなで暮らしたっていうことなんですね。
자녀 공부를 신경 쓰는 부모의 열정은 만국 공통. 사토 씨는 우리나라의 가정에 직접 방문해 거실 공부의 노하우를 아낌없이 나눠주기로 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こんにちは。 안녕하세요. 佐藤です。日本から来ました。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
먼저 사토 씨는 거실에 놓인 책장과 소파 등 현재의 가구 배치 상태를 둘러봅니다.
ここに大きなテレビがあったんですか？
네.
예.
うん。いつ取って動かしたんですか？
올해 초에 뺀 것 같아요. 올해
있으니까 자꾸 틀게 돼가지고
완전히 없애지는 못하게 하더라고요, 아이들이. 절대 안 된다고 그래서 그냥 안방으로 옮겨놓으니까 잘 안 보게 되더라고요.
そうですね。時々これはあれ、机として使うんですか、勉強の。
예, 있어요.
둘째가 가끔 서가지고 이렇게 공부도 하고, 네, 아니면 뭐 그냥 밥상 펴놓고.
ああ、ああ。基本的には一人ずつ机があった方がいいんですよね。他のお部屋見て考えましょうか。
준혁이의 공부 공간도 세심하게 둘러봅니다.
여기가 첫째가 첫째 방이고 공부하는 방.
あ、<laughs> 안녕하세요。
얘는 여기서 공부도 하고요. 둘째나 셋째 같은 경우는 아직 방이 없어서.
사토 씨는 과감한 솔루션을 제안합니다.
私は机は出した方がいいと思います。うん、ここに机があるともう絶対ここに戻ってきますから、リビング学習はできないですよね、多分。
이미 꾸며둔 공부방에 연연하지 말고 첫째의 공부 공간도 과감하게 거실로 옮기라는 건데요. 문제는 현재 상태로는 책상을 놓을 자리가 없다는 점입니다.
3つですかね。ここに3つ。
소파 자리에 3명의 책상을 각각 놓아주라는 제안.
でその3つ机を並べて、その間に本棚をちょっと、ちっちゃいのを置いて、それぞれのノートとか教科書とかを置くっていう。だからみんなあっち向きで勉強する。
그러면 책상의 사이즈나 되게 넓은 것도 있고 되게 요새 컴팩트하게 나온 좁은 것도 있는데 어떤 책상을 써야 되는지.
私は長男さんが使ってるあの机の大きさでいいと思います。あれに本棚が上についてた方が便利かな、やっぱり。うん。
Very expensive.
うん、ああ。
비싸, 비싸.
<laughs> やっぱりね。
정리하면 소파는 창가로 옮기고 커다란 테이블 하나를 공유하는 방식이 아니라 아이마다 각자의 공부 책상을 벽을 보고 배치해 주라는 겁니다. 앞으로 공부 장소는 거실이라고 명확하게 알려줘야 하고요.
みんなでリラックスした部屋から隣の勉強しなくちゃいけない部屋に行くっていう動線がちょっとでも長いと勉強しないんですよ。でなかなかね取り掛からないのが子どもの性格なんですね。でこの場合ね、リビング学習にするとなんかいろいろ遊んだりするでしょ。遊ぶけどすぐそばに机がありますから、なんかこうすぐ遊んでもすぐ机に行ってノートとか鉛筆とか触れるので、勉強しようかなっていうことですよね。頑張って勉強するぞと思って勉強部屋に行って勉強するんではなく、日常生活の中に勉強があるっていう、それは机とかが近くにあるからです。
하지만 아무리 좋다고 해도 거실 공부를 몇 살까지 할 수 있을까? 우리는 현실적인 고민 앞에서 또 망설이게 됩니다. 10년째 거실 공부를 한다는 또 다른 가정의 주인공은 설마 대입 수험생? 커다란 책상이 거실을 차지하고 있는데요.
현의 책장이고 여기는 수의 사진에서 수의 책장입니다. 여기는 아내와 저의 책장이고, 그래서 자기 책장에 자기가 읽을 책이나 아니면 문제지나 자습서 같은 게 이렇게 꽂혀 있습니다.
고3까지 계속된 거실 공부. 그런데 이 집 거실엔 책상만큼이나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어?
바로 나란히 놓인 컴퓨터 2대.
DRX가 이기네.
이 용 뺏겠다. 무조건 뺏었다.
아빠는 스타는 엄청 못하지.
뭔 느낌인지 알겠다. 아빠 랭크를 못해서.
분명 거실에서 공부한다는 집인데 독서실보다는 게임방이 먼저 연상되네요.
갑자기 컴퓨터를 사서 좀 고급 게임이 하고 싶어진 거예요. 그래서 그때 아빠가 알았다, 그러면 컴퓨터를 사주겠다. 대신 마루에 둬서 마루에서 게임을 해야 한다라고 하는데 방에서 했으면 더 많이 할 수 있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저희가 주말에 컴퓨터 할 때는 약간 눈치 같은 거 주시지 않고 너네가 놀 수 있는 시간이다? 그렇게 해줬던 것 같아가지고 약간 불편함은 있었지만 그래도 잘 지켜졌던 것 같아요.
너무도 편안하고 자연스러운 풍경이네요.
이겼어? 숙제해야지, 숙제.
숙제를 내가 왜 해?
컴퓨터 꺼버리고.
정해진 게임 시간이 끝났나 본데? 잠깐만요. 근데 방금 이 상황 뭐죠? 다시 확인해 볼까요?
컴퓨터 꺼버리고.
컴퓨터 전원 오프와 동시에 곧바로 책 펼치기? 이렇게 금방 집중이 된다고요?
놀 때는 그냥 확 몰입해서 놀고 공부도 확 몰입해서 하려고 노력하는 편이에요. 공부를 하긴 해야 되니까 짧은 시간 안에 최대한 열심히 한다라는 그런 계획으로 하고 있죠.
아이들이 공부 모드로 바뀌자 각자 휴식을 취하던 부모도 어느새 거실의 책상과 식탁 앞에 자리를 잡습니다. 엄마는 취미생활인 필사를 하고 아빠는 좀 피곤해 보이시네요.
그렇긴 하지만 아들 옆에서 책을 같이 읽으면 제가 더 좋아요. 왜냐면 저도 그렇게 책을 많이 읽는 사람이 아니거든요. 덕분에 책을 읽게 되는 거죠.
얼굴 보기도 힘들다는 10대 중후반 아들이 둘이지만 엄마 아빠가 있는 거실에서 편안히 집중해서 공부하고 계획한 공부가 끝났으면 당당하게 휴식을 취합니다.
커가면서 애들의 필요에 따라서 거실을 바꿔줬어요. 그게 애들이 자기 방으로 안 들어간 가장 중요한 점이었던 것 같아요.
거실에서 함께 부대끼며 지낸 시간은 사춘기를 지나는데도 큰 도움이 됐답니다.
당연히 수와 현 다 사춘기를 조금씩 겪었죠. 저희 아들도 자기 방으로 들어와서 문을 닫고 공부를 하고 그런 시절도 있었어요. 저희는 그냥 기다려줬어요. 그냥 뭘 하든지 기다려줬어요. 관계 형성이 잘 되고 의사소통이 되고 자녀 얘기를 많이 들으면요, 사춘기도 자녀들이 자신의 생각도 엄마 아빠한테 얘기하면서 이렇게 조금은 더 쉽게 지나갈 수 있어요.
그렇다면 10대 아들들은 자기 공간을 갖고 싶지 않았을까요?
저도 혼자 지내서 혼자 스스로 생각을 정리할 수 있는 공간이 필요하다고 생각을 하는데, 전 그럴 땐 그냥 제 공부방 가서 문을 잠갔습니다. 서로 생활을 한다는 게 서로한테 맞춰가려고 노력을 하는 거니까 저희도 저희 나름대로 노력을 하는 거고 부모님도 부모님 나름대로 노력을 해서 이렇게 된 게 아닌가 생각합니다.
부모님의 일방적인 지시가 아니라 자녀와 소통하며 함께 맞춰왔다는 지난 시간들. 그 증거 중 하나가 벽면 가득 붙어있는 계약서입니다.
7, 8년 전에 애들이 한 초등학교 3, 4학년 돼가면서 애들이 숙제를 하게 되거든요. 숙제. 그걸 가지고 아내하고 아들들하고 이렇게 가끔 다투는 일이 벌어져요. 잘 하고 가라. 그렇지만 아들들은 뭐 잊어버리는 거죠. 사인을 하니까 이거를 그래도 지키려는 마음들이 생기고, 그래서 이런 계약서를 쓰면서 서로 신뢰가 쌓였어요.
이쯤에서 우리가 정말 궁금한 그 질문 좀 해도 될까요?
기말고사요? 저 기말고사는 2등을 했습니다. 중간고사는 한 전체 6, 7등 정도 한 것 같은데.
형 성적도 매우 우수합니다. 공부도 잘하고 형제 관계도 좋으니 참 부러운 모습인데 그 1등 공신이 거실 공부라는 거죠.
제일 처음에는 몸으로 친해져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몸으로 부대끼면서. 그 다음에는 마음으로 친해질 수 있어요. 애들의 생각도 듣고 어떤지 뭐에 관심을 가지고 있는지 물어보기도 하고, 그 마지막 단계가 공부로 친해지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공부할 때 옆에 같이 있으면요, 그 같이 있는 시간만큼 이렇게 정이 쌓여요.
저는 거실이란 심장 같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심장에 뭐 피들이 많이 순환하고 심장에서부터 시작해서 심장으로 끝이 나는데, 그래서 저희 가족이 항상 거실에서부터 시작을 해서 그쪽에서 많은 서로 상호작용을 하고 끝날 때도 거실에서 끝나니까 이런 점들이 저는 심장과 같다고 생각했습니다.
엄마도 거실 공부 덕에 자녀 교육에 많은 걱정을 덜었다고 합니다.
거실 공부법이라기보다는 그냥 거실 교육법으로 그냥 거실에서 아이들과 같이 생활하는 그게 더 초점이 맞거든요. 애들과의 시간을 많이 보내다 보니까 지금 중고등학생이어도 저희랑 너무 친하게 된 느낌이 드는 거예요. 거실에 모이면 행복해진다라고 말씀드리고 싶네요.
삼남매 준혁이네. 두 동생의 책상을 새로 마련해서 책상 3개를 나란히 거실 벽 앞에 놨습니다. 책상만 놨을 뿐인데 말하지 않아도 자동으로 자기 자리에 가서 앉는 아이들. 흐뭇한 모습이 아닐 수 없습니다.
보기는 좋아 보여요. 애들 셋이 이렇게.
좋네요. 책상 밖에 있으니까.
덕분에 정말 오랜만에 엄마 아빠도 책 한 장 펼쳐볼 여유를 갖습니다. 거실 공부 실천 한 달 후. 아이들에겐 어떤 변화가 있었을까요?
구슬이서
준혁이는 변신 첫날처럼 삼남매가 나란히 책상 앞에 앉아있네요. 서로 방해하지 않고 각자의 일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이것도 아니죠?
왜요?
이렇게 했다고 치면
똑같잖아요. 맞지?
아,
뭐라도 시작해야 된다는 얘기야. 귀에 걸면 귀에
그러니까 아, 내가 뭔지 알겠다. 그러니까 전보다 훨씬 방해가 더 안 돼요. 자기들도 공부를 하니까. 근데 여기 책상 없기 전에는 애들이 자꾸 공부하면서 방을 더 많이 이렇게 드러났다 했거든요. 근데 지금 다 같이 제 공부하는 시간도 공부하니까 방해가 더 안 돼요.
여기에 사는 게 좋아요. 왜냐면 소파는 그 볼펜은 아니면 연필로 하니까 볼펜이 묻을 수도 있잖아요.
처음엔 거실 공부에 대해 우려하는 점도 있었다는데요.
아무래도 거실에 책상을 놓게 되면 너무 지저분해 보이지 않을까 이런 걱정을 많이 해서 조금 위치 바꾸는 거를 반대를 했었는데 이렇게 놔보니까 오히려 들어왔을 때 더 안정감도 있고 또 애들이 여기서 공부를 하다가 또 자연스럽게 소파에 가서 뭐 큐브도 하고 책도 보고 또 매트도 있으니까 여기서 놀기도 하고 동선이 괜찮은 것 같더라고요. 좋아요.
같이 저랑 놀다가도 언니 오빠 가서 앉아있으면 자기도 책상 가서 뭐 그림을 그리다던가 뭐 책을 본다던가 저는 좀 편한 것 같아요. 그래서 나중에 아이들이 커서도 크게 반대 안 하면은 방은 꾸며주되 공부는 거실에서 같이 할 수 있는 것도 괜찮지 않을까.
せっかく同じ家に住んでるのにバラバラの部屋にいるんじゃなくて、同じところで、苦楽を一緒にするという、共にする、苦しい時も楽しい時も。結局子育てって、子育ての基本は親子の信頼関係がなくては成し遂げダメなんですよ。信頼関係を作るためにはその場所がないとやっぱりダメなので、それはやっぱりバラバラに住んでたんじゃダメなんで、リビングの中で常に一緒にいるっていうことが信頼関係を作ることだと思う。